Udyr만 함, Udyr만 할 줄 암. 지금 우디르 원챔하는 이유가 시즌 그 뭐야 거드라 나오고 그 신화템 없어지고 심파 없어지고 했을 때 우디르밖에 할 줄 몰라. 그래가지고 우디르 원챔으로 한 거거든요. 아니, 우디르 하기 전에는 에메랄드까지 올렸었어요. 우디르 하기 전에는 샤코랑 헤카림으로 에메랄드까지 올리고 에코도 했었음. 이때 골드 일에서 마스터까지 갔거든요, 이 계정을. 근데 여기서 이 시즌 때 이 계정 마스터를 찍고, 그 세채원님 강의 듣고 이 계정 마스터 찍고, 아 뭔가 마스터를 하나 더 찍어서 이게 운이 아니라는 걸 증명하고 싶은데, 그래가지고 에코랑 우디르 두 개 써가지고 마스터를 하나 더 찍었었거든요. 이때 에코, 신짜오, 우디르 다른 챔피언으로 마스터 올리고, 그리고 있거든요. 이게 지금 회원으로 바뀌었는데 승률 팔십이 퍼센트로 마스터 갔어요. 이때 한 이십삼 초쯤에 박아도 될 듯.
허리와 분노, 인 완벽한 폭풍이다.
과연 여기로 올까 여기로 올까. 칼부 스타트 했으면 지금 칼부 나올 시간인데 아닌가?
날 따라잡을 수는 없다.
그 정도는 아니다. 가보죠 이거.
난 내
플, 플래시 빼겠다.
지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바로 뛰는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드 박았다.
육신은 그릇이 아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지?
병의 정력
아니, 샤코가 레드 스타트 했나?
누가 말은 거라.
온다, 샤코 온다. 싸우면 안되나? 왔다 왔다 왔다. 샤코야 강타 쓰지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 그러면 돌거북까지 먹고.
운명의 정력 이거나 다름없다.
아, 근데 이거 평타 박았으면은 포탑 한 대 더 맞았어.
땅이여 깨어나라!
죽었는데? 어, 나이스. 하고 Q가 없었나 보네.
떠난 후에 아렐리온 대가를 알아.
주죠? 아니, 이걸 먹기보단 레드 들어가.
날 따라잡을 수는 없다. 세주아니의 멧돼지와 얼음 정수, 그의 부족민과 대의까지 모두 내 손으로 지키겠다.
같이 가줘야지. 끌어! 어, 뭔 일이야? 잡지? 이건 내가 먹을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양의 정령,
아니, 샤코 무조건 밑에지.
멧돼지의 진정한 방패, 바로 방어!
이거 다이브 조심.
역경이
예, 이게, 아, 아, 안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안해, 제리 형. 살릴 수 있는 건데.
불사조의 정,
아니, 왜? 이거 먹으면 안 돼?
멧돼지의 정령,
이게 맞을라나? 어, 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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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대시, 앞대시.
네 집이 아니라 대체 왜 지키려는 거지?
음, 텔 빠졌고. 자야텔.
내 안에서 막 탐험하는 짐승들은 내가 아니야.
같이가 같이, 같이 해줘.
하지만 그것은 마.
나도 어시 먹을래.
생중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비? 샤코가 있을 수도 있긴 한데, 궁만 빼겠다는 생각으로.
양의 정령,
궁은 있으니까.
날 따라잡을
학살 중
뭐야, 궁 없니? 궁을 쓸 데가 없을 텐데.
정령의 뜻,
제리가 제교를 잘해놓는 것 보니까. 아, 궁을 써도 죽는 거라, 이거. 아, 근데 이걸 왜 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아니잖아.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더블 킬.
아파. 샤코가 이거 Q하고 뒤평타로 나 죽일라 할 텐데.
전장의 지배자.
아니, 뻔하지, 이건. <laughs>
멧돼지의 정령,
옛날에 샤코하기 잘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령,
아, 나 jungling 돌고 싶은데. 근데 욕 나옴. 아, 이것만 얘들아. 아, 근데 생각, 생각해보니까 우리도 올에이디구나.
운명의 정령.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 왜 에이디 같지?
프렐요드의 신성은 당신의 족적을 따라가. 메시지의 정령.
어디가 이크 형. 샤코가 천이백 강타가 아니긴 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살려줘, 살려줘! 도망가. 아, 안돼! 죽는다.
메시지의 정령.
아, 너 딜 안 나와, 샤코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이 사람이.
딱 그렇게 될 줄 알았는데.
아, 나 잡고 싶은데. 근데 방 깎아서 녹을 수도?
동족이여.
안돼, 안돼, 안돼. 암베사 미드 막지 않을까, 애들? 나 여기 있어도 돼? 근데? 샤코가 여기로 Q를 쓰지 않을 거야. 들어가지 말고. 파이크 오면. 아, 파이크 오면! 아, 진짜. 진짜 말하는 건데. 피오라도 없는데. 일단 미드 라인을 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켜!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치. 죽어.
더블 킬.
아, 오라 형 이거 와줘야 돼. 나 탱템이야. 아씨. 아, 이, 아, 근데 저도 우디르 리메이크 되고 한 마리 친구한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아, 리메이크 되고 딱 한 판 하고, 그 판 똥 싸고. 아, 진짜 우디르. 제가 전이랑 너무 다른데? 그냥 안에 우디르 불매운동 해야겠다 이러고 한 일 년 뒤에 다시 우디르 했는데 갑자기 너무 재밌어, 재밌어짐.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 딱 세체후 영상 그때가 뭐 올렸었지? 그거였나? 쇼진 딜미터기 뚫는다 그런 영상인가?
아니 근데 저 한정, 한정판 크로마가 없어요. 그때 udyr 안 했어가지고. 엇그림자 생기고 그 좀 지난 다음에 이거 udyr 다시 시작했어가지고. 텔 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박스 깔았네. 이거 아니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느려 느려 느려. 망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네 개를 만드는 거는 어차피 다른 챔피언도 그 정도 만들어야 돼가지고 상관없을 거야. 야, 너 티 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니, 어딜 udyr, udyr 앞에서 분신 낚시를 하려고. 정신 나갔어, 이 사람. 근데 그것도 맞는데 다른 챔피언도 그 스킬이랑 그런 거 하려면 어렵죠. 그 오른, 아, 근데 오른이 왜 어렵더라? 오른 어려울 이유가 있나? 아니, 이거 먹으면 안 돼, 얘들아? 아, 진짜 개 잘했네. 죽었다. 아니, 이거 이 단 슬로우가 미쳤는데, 그냥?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
이거 주문하면 아예 안 죽을 듯. 거북이 폼, 이거. 그래서 북미 유저들이 너무 좋아하는 우디르가. 그리고 지금 udyr 한 일, 이 티어 정도 유지할걸요? 북미는? 그래서 지금 우디르가 너프가 되는 거예요. 북미 유저들 때문에. 트포 잘 어울리는데 트포가 너무 비쌉니다. 그리고 솔랭에서 쓰기 좀 힘들어요. 저, 저 기준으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 플라이, 플레이 스타일이 좀 발분 뽑고 억지로 애들 잡는 느낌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발분 뽑고 그 발분 사거리도 늘어났겠다.
적 킬.
그거로 이제 억지갱 다니면서 크는 건데 그게 안 돼. 카밀씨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트포도 좋죠? 북미 유저들은 에이디 갈 때 트포만 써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데미지가 안 들어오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루시안 형 이거 맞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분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너무 잘했는데?